안녕하십니까? 발송배전기술사 이덕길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상전압의 종류입니다. 이 이상전압이라는 것은 현재 사용하는 전압보다 높아진 전압을 이상전압이라고 하는데요. 이상전압은 계통의 절연에 문제가 발생하니까 이것에 대한 적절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이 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출 현황입니다. 제 주기를 보시면은 2, 3년에 한 번씩 나오다가 한동안 안 나오다가 2020년에 한번 이렇게 나왔네요. 원래 제가 시험 준비를 할 때는 이렇게 주기로 나왔으니까 한 이 정도 주기로 2016년, 17년에 나오겠구나 했는데 그게 안 나왔었는데요. 이렇게 2020년에 한번 나왔습니다. 이 발송배전 기술사에서 이 절연에 대한 이상전압에 대한 문제를 빼놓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꼭 준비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4번 나왔고요. 기출되는 문제 점수로는 10점과 25점 골고루 나옵니다. 근데 이제 쓸 게 많아가지고 25점짜리로 준비를 해놔야 됩니다. 특이사항입니다. 자, 기본서에서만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 이상전압의 종류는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많고 복잡한 내용이 많은데요. 이 기본서에 있는 내용만으로 충실하게 답안을 서술하시면은 이 정리하기도 쉽고 점수 받는데도 문제가 별로 없습니다. 기본서에 있는 내용에 충실해서 정리를 해놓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공부 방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무엇을 물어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 점수를 보시면은 10점, 25점 골고루 나오죠? 근데 이제 쓸 게 많아서 25점짜리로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내부, 외부 이상전압의 원인을 열거하고 각각 설명하래요. 그러니까 이상전압의 종류죠. 그리고 두 번째 문제, 계통전압 상승을 억제하기 위해, 이상전압 억제를 하기 위해죠. 그 대책을 제시하고 그것에 대해 설명하세요. 그리고 세 번째 문제, 이상전압의 원인 설명, 그리고 이상전압의 원인 설명. 전부 다 이런 걸 물어봅니다. 그래서 무엇을 공부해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상전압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해둬야겠죠. 내부 이상전압과 외부 이상전압 정리해놓고 그 대책에 대해서 이제 서술해주면 되는 이런 목차입니다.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우선 개요에 대한 사항입니다. 이상전압은 무엇이고 이상전압이 발생하면은 계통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개요 부분을 설명해 주시고요. 너무 길지 않게 정리를 하고 그렇게 서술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상전압에 대한 종류로는 내부 이상전압과 외부 이상전압이 있는데요. 송배전 기술용어 해설집이나 논문을 보면은 이상전압이 발생하는 이 원인은 엄청 많습니다. 저도 한 번도 못 본 이상전압에 대한 원인도 많고요. 근데 우리가 정리해야 하는 사항은 기본서에 있는 내용을 충실해서 정리를 해야 합니다. 각각의 아이템들을 보시면은 이게 각각으로 전부 문제가 출제됩니다. 제가 이제 송배전공학의 페란티 현상이 별도로 이제 문제 나오는 걸 설명드렸었죠. 그리고 자기여자 현상도 별도로 문제가 나옵니다. 25점으로. 그리고 페란티 현상도 10점 25점 문제가 나오고요. 그리고 일선지락시 건전상 이상전압, 이것도 계통 고장 문제에서 이걸 구하는 문제로도 나오죠. 그리고 개폐서지, 이 개폐서지가 단독으로 25점짜리로 잘 나오고, 그 중에 콘덴서 개폐서지를 단독으로 25점짜리 문제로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서 이게 별도로 정리하는 게 아니고 이미 이거에 대해서 다 정리가 된 상태입니다. 각각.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통틀어서 이제 여기다가 넣어서 서술해 주는 거죠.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각각의 아이템들을. 그래서 그것을 전부 정리가 잘 되어 있다면은 이 이상전압의 종류가 나왔을 때는 그 정리된 내용들을 각각 이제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정리했던 내용으로 이렇게 답안을 구성해 주시면은 별도로 이렇게 공부를 하지 않아도 이렇게 다 답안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참고 도서입니다. 송배전공학 9장 전체를 참고하셔야 되는데요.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피뢰기에 대한 사항, 이상전압의 종류, 그리고 가공지선 이런 사항에 대해서 전부 통틀어서 나오니까요. 이렇게 정리해 놓으시고요. 답안 이제 목차에 대한 설명은 이 송전공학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송배전 기술용어 해설집은 거기에는 우리가 못 보던 이상전압의 종류도 많은데요. 그것은 참고적으로만 이제 알아두시고 그것에 대한 자세한 정리를 안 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답안 작성입니다. 이제 이상전압 종류와 대책에 대해서 물어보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 종류랑 대책을 물어봤다고 해도 항상 개요나 정의 같은 거는 이제 서론적으로 시작해 주는 게 좋습니다. 개요, 이상전압의 정의. 이상전압의 정의죠. 정의는 우리가 사용하는 전압보다 높아진 전압을 이상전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두세 줄 정도. 항상 강조하지만 정의 같은 거는 두세 줄 정도 좋습니다. 두 번째, 이상전압의 영향. 영향. 계통 절연에 문제를 준다. 그리고 이제 우리 전력 계통공학에서 전압이 높아졌을 때 어떤 영향이 있었죠? 고조파가 발생하고 뭐 그런 영향이 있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세 줄, 두세 줄 정도 적어주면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진짜 본론으로 넘어갑니다. 내부 이상전압입니다. 내부 이상전압 들어가면은 제가 이제 목차를 짜드린 대로 페란티, 송배전공학의 페란티 현상 별도로 정리해 두신 거 있죠? 그 페란티 현상이 그게 뭔지, 발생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 뭐 대책이 어떻게 되는지, 이 페란티 현상에 대해서 벡터도라던가 계통도를 그려주면 좋고요. 각각 반 페이지씩 기술해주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이거 하나하나 정리해 놓을 때 각각 이제 25점짜리를 정리해 놓던 10점짜리를 정리해 놓던 한 바닥 두 바닥으로 정리해 놓는데요. 그거를 한 바닥씩 기술해 주면은 이거 뭐 6, 7페이지 넘어가겠죠? 그래서 각각 아이템에 대해서 반 페이지씩 기술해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페란티 현상에 대해서 정의, 원리, 대책에 대해서 서술해 줬고요. 두 번째는 자기여자 현상입니다. 자기여자도 그림을 그려주고요. 그게 뭔지 정의 써주고요. 그 다음에 발생 원리, 대책에 대해서 서술해 주고요. 이것도 반 페이지 서술해 줬습니다. 그리고 일선 지락시, 일선 지락. 우리 계통도 있죠? 우리 고장 계산할 때 일선 지락 했을 때 결과 수식이 있었습니다. VC equal Z0 플러스 Z1 플러스 Z2분의 이게 있었는데, 이것이 건전상 이상전압 발생하게 되는데 유효 접지 계통에서는 1.3배 이하로 하는 이걸 강조해 줘야 됩니다. 비접지 계통에는 루트 3배 정도 증가하고 유효 접지 계통에서는 1.3배 이하로 조정한다. 그걸 강조해 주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외부 이상전압이죠. 직격뢰입니다. 직격뢰 같은 경우에는 송전선로 그려주시고요. 여기 가공지선을 이제 강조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유도뢰입니다. 유도뢰 같은 경우에는 송전선로 위에 이 전하를 가진 구름, 여기에 유도가 되는 과정을 이제 유도가 되는 전하들을 설명해 주면 되겠죠. 여기 내부 이상전압 뒤에 개폐서지를 깜빡했네요. 네 번째 개폐서지. 개폐서지 써주고, 이제 근데 개폐서지는 자체가 25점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개폐서지 정도 한 바닥 써주는 게 좋습니다. 이 개폐서지가 커패시터를 개폐할 때랑 유도성 부하를 개폐할 때 그것에 대해서 서술해 줘야 되는데, 이게 이곳의 개폐서지에 대해서는 한 바닥 정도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개요, 내부 이상전압 이렇게 해서 세 페이지가 나왔죠. 개폐서지까지, 그리고 외부 이상전압까지 네 페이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서술해 줘야 될 게 많은 내용들은 한 3페이지에서 4페이지가 보통입니다. 이게 2.5페이지로 서술한다는 게 좀 더 어려워요. 기술할 게 많아서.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막 처음 들어보는 이상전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서술해 놓으면은 6, 7페이지가 넘어가겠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으로 이렇게 답안을 구성해서 서술해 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